부자청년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어느 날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질문하였다. 부자 청년의 관심사는 영생을 얻는 문제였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여기 나타나는 부자 청년과 같은 사람에게 있어서 천국에 들어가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였다. 이 부자 청년은 도덕적으로, 인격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도 흠이 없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이 청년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였다. 그 이유는 그가 재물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다. 이 부자 청년은 재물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있었다. 자기 재산을 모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주님을 따르다는 말씀에 근심하고 돌아갔다. 이 청년이 재물을 소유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재물이 청년을 소유하고 있었던 것이다. 재물과 예수님을 둘 다 섬길 수는 없다. 재물은 결코 우리의 섬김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이다. 재물은 우리에 의해서 사용되는 도구이다. 재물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도구로 삼을 때 우리는 바른 신앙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 예수님께서 청년에게 의도하신 바는 그 사람이 재산을 팔아 구제함으로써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아니었다. 구원의 길은 딱 한 가지, 주님을 믿는 것이다. 그러나 사람이 구원을 받으려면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요구, 조건에 미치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먼저 인정해야 한다. 그러기에 주님께서는 죄를 깨닫게 하려고 청년을 십계명으로 데려갔던 것이다. 부자 청년은 어떤 의미에서 오늘의 우리를 상징할 수 있다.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물질에 대한 집념 때문에 그 말씀이 가슴에 들어오기 전에 중간에서 막혀버리고 마는 현상을 가리킨다. 그들에게는 물질이 첫째로 여겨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주일 지키는 것은 둘째로 여기며 사는 사람을 말한다. 부자 청년이 슬픈 기색을 하며 근심스럽게 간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리가 바늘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운이라고 하신다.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는 그리스도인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의 불순종에 대한 대가를 자기 자식들의 삶 가운데서 치르기 마련이다. 그런 가정에 자란 자녀들 중 주님을 위해 사는 자녀들은 거의 있다. 우리는 장래의 상급이 영생이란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러나 이 말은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림으로써 영생을 얻는다는 뜻이 아니다.
영생은 선물이기 때문이다. 여기에서의 개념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좋은 자들이 하늘에서 영생을 더 즐겁게 누리는 상급을 얻는다는 것이다. 믿는 자는 다 영생을 누리겠지만 그렇다고 다 똑같은 정도로 누리는 것이 아니다. 나의 잔을 마실 수 있느냐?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오 절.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러 가시는 당신의 모든 길을 세 번이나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리다툼을 벌이고 있다. 그들은 자신의 기준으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오로지 출세의 꿈에 들떠 있었다. 삼 년이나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은 그분의 뜻을 깨달아야 하는데도 끝까지 깨닫지를 못하였다. 그들에겐 오직 자신의 뜻과 소원만이 있었을 뿐 주님의 본질에는 관심이 없었다. 제자들은 강력한 정치적 메시아의 군림을 기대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비참한 죽음을 당할 것이라고 예고하신다. 주님은 그들에게 나의 잔을 마실 수 있느냐? 삼십팔 절고 물으셨다. 주님을 따르는 길은 편안한 길이 아니다. 주님과 함께 고난의 잔을 마시며 따라가는 길이다. 주님께서 가시는 길은 영광의 길이 아니라 고난의 잔을 마시러 가는 길이다. 예수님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누기 천이백사십이라고 기도하셨다. 예수님께서 마시려는 잔은 고난의 잔이다. 고난의 잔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의 핵심을 받아들이지 못하였다. 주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될 때 그것이 참된 신앙이다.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 아담의 후손인 모든 인류는 죄악 가운데 빠져 있고 범죄하여 반드시 형벌이 따르게 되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의 형벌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히 충족시키려 했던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의 목표는 영광을 얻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것이었다. 인류의 대속을 위한 희생제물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기로 작정하심으로 최고의 섬김을 보이셨다. 예수님은 높고 귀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죄 있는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자체에서, 그리고 성육신하셔서 죄인들과 더불어 긴밀하게 지내셨다는 사실에서 우리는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계획을 발견할 수 있다. 요컨대 예수님은 성육신을 통해 죄사함의 길을 열어주었다. 우리는 주님을 빨리 알고 그분의 뜻을 깨닫는 진정한 신앙인이 되어 성령을 체험하고 고난의 길에 기꺼이 동참하도록 하자.